번이요.
아니, 이런 거 이 번이요.
삼 번이라고.
삼 번 아니면 큰일 날 것 같은데요?
어, 아닌데? 아, 맞는데? 삼 번인데?
몇 번이에요?
모르겠는데요?
예?
아니, 삼 번인지만 아니면 말해줘요.
모르겠는데요?
맞는데?
어, 삼 번이에요.
맞는데?
왜, 왜 답이, 예, 아니, 답이 기억이 나요.
아, 이거 당연한 거잖아. 근데 그치, 단호야? 어? 그, 그래서 당연한 게 아닌데?
어디서 풀었었는데.
그 구간 안에 답 다 들어가는 건가요?
응? 자, 내가 여기 위를 왜 배웠을까?
예? 그래프 그리려고.
일단 이십일 번 하기 전에 왜 배웠을까요?
그래프 그리려고.
응? 아니, 뭐 증명이야. 뭔지 알려주려고요.
아.
자, 에프엑스가 이거 써. 모르면 여기다가 조그맣게 써놔.
엥.
이게 화살표하고 위에다가 쓰면 쓸 수 있어요. 나 써놨어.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A, B에서 뭐여야 돼?
연속.
그렇지, 연속이고요. 또 열린 구간 A, B에서는
불연속.
<laughs> 아니, 뭔 소리야. 미분 가능.
아.
이게 전제 조건이야. 이게 전제 조건. 이거를 만족해야 뭐 그 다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야. 알겠죠? 그럼 그 다음에 중요한 거. 양끝값 있지, 양끝값.
네.
양끝값이 같아야 돼.
엥. 어.
이거이면
에프씨가 존재한다.
에프프라임씨가 영인 C가 어디에 존재하냐면 우리 이 사이에서 보기로 했잖아. A랑 B. 양끝값이 A랑 B니까 그 사이에 존재하는 거야. A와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. 얘가 롤의 정리예요.
어렵다.
오케이? 꼭 기억해, 꼭. 평균값 정리의 일반적인 상황, 아, 일반적이래. 특수한 상황이야. 평균값 정리는 뭐야? 두 개가 다를 때라고.
달라요.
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가는 게 평균값 정리야. 얘랑 이렇게 같아지는 거. 그럼 이거에 일반화된 거라고, 일반화된 거. 여기, 여기가 양쪽과 끝, 양쪽이 똑같으니까 함수값이 같잖아. 그러니까 분자가 영이 돼서 요 경우라고요. 자, 그건 다음에 하기로 하고 일단. 자, 에프엑스가 저거고 저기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C의 값의 합을 구하래. 그럼 닫힌 구간 넣었을 때 성립하냐부터 봐야 되는 거 아니니? 그치? 그럼 넣어봐. F에 루트 삼 넣어봐.
네.
아니, 확인해야지.
주소 출발.
넣어봐.
같은데요.
같아요.
오, 오케이.
몇으로 같냐면 이로 똑같이 나와. 이로, 어? 마이. 어, 맞아요. 마이.
저 마이죠.
어, 쏘리. 마이로 똑같이 나와. 그러면 얘가 롤의 정리를 쓸 수 있다는 소리야. 왜? 이거 전제조건 확인해야 된다며. 근데 우리 수투에서 배우는 분리형 말고는 무조건 다 다항함수니까 미분, 연속, 연속 다 된다고요.
네.
그치? 그러니까 그냥 이거 확인 안 해도 당연히 되는 거야. 그럼 하여튼 간에 얘가 됐으니까 여기 앞에 요건 만족시켰어. 그러면 F'C가 영이 되는 게 루, 마이너스 루트 삼부터 루트 삼 사이에 존재한다 이거야. 그럼 그게 몇 개 있냐? 그리고 그거의 합은 뭐냐 이거야.
이, 영, 일.
그러면 F' 하면 어떻게 돼요?
Y
F'x는 요거 미분하면은 이에 x 플러스 일이 되고요. 뒤에 거는 x 마이너스 이 그대로고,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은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지.
네.
그럼 뭘로 묶고 싶어?
마이너스
플러스 일.
플러스 일.
x 플러스 일로 묶고 싶어요. 그럼 이걸로 묶어주면 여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x 플러스 일 아니에요? 그럼 얘는 x 플러스 일에 그 다음 여기는 x 마이너스 일이네요.
엑스 마이너스, 엑스 마이너스 사예요.
여기요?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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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럼 여기는 삼?
예.
요거 잘.
삼.
뭐야, 나 왜 이래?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요. 그럼 얘는 x 플러스 일에 삼으로 빼면 x 마이너스 일이야, 그치? 그럼 하여튼 x가 뭐랑 뭐예요?
일이랑 마일.
일이랑 마일이야, 그치? 그럼 이 안에, 요 안에 일이랑 마일이 딱 들어가냐? 그거 보는 거야. 들어가, 안 들어가?
맞죠?
들어가야 돼.
들어가요. 얘는 마이너스 일 점 몇, 얘는 그냥 일 점 몇이니까, 그치? 그러니까 합은 몇이다?
영.
영.
오케이, 영이다.
여기까지.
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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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